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사사기 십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 사밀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이십삼 년 만에 죽음에 사밀에 장사되었더라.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그에게 아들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삼십을 탔고 성읍 삼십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부르더라. 야일이 죽음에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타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해 그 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열여덟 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그때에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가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라.
오늘 본문에도 사사기 사이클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평안하면 불순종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징계하시면 살려달라고 부르짖고, 하나님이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셔서 다시 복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면 어느새 불순종하는 모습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본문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두 사사가 나오죠. 돌라와 야일입니다. 이 두 사람이 사사로 있는 사십오 년 동안 평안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 기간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더 깊은 감사와 은혜로 나아가는 시간이 되지 못했습니다. 평화롭고 안정된 시절을 보내면서 그들은 하나님을 잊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혼란을 잠재우시고 사십오 년간 평화를 주셨는데 그 평화 속에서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몸이 근질근질해서 다시 온갖 우상을 섬긴 것입니다. 제가 주일날 예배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사랑은 내버려 두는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내버려 두지 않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는 그들을 하나님은 내버려 두실 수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무관심이며 유기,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실 수 없기 때문에 내버려 두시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블레셋과 암몬 자손의 손에 넘기십니다. 또 고생합니다. 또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그들이 부르짖고 하나님은 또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우리 이런 사이클을 보면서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평안함을 누리며 살 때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평안함 가운데 하나님을 잊은 채 살고 있지 않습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하나님을 잊은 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평화롭고 여유로울 때 다른 즐거움을 쫓지 않도록 주의하십시다. 안정된 시기라서 기도와 말씀을 멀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개인적으로 좀 풍족한 시기를 보내고 있기 때문에 더 즐기며 살고 싶으신가요? 제가 어제 그제 주일날 설교 시간에도 나누었듯이 신앙인은 시간이 흐를수록 하나님께 더 의존적이 되어야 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 뿐일세. 그런 마음으로 평안할 때에도 주님 찾아야 합니다. 은혜를 누릴 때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사기 사이클 우리에게도 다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로 평안함과 여유로운 생활을 할 때는 하나님을 더 찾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화요일 교회를 위한 기도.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들이 하나님의 마음, 그리스도의 지혜와 섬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은퇴 및 임직 감사 예배가 은혜 가운데 준비되고 진행되게 하옵소서. 예배위원과 열아홉 명의 임직자들에게 성령의 감동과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평화교회 모두에게 기쁨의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배당 공간 재배치 및 본당 리모델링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크고 작은 결정에 있어서 최선의 길을 보여주시고 성령에 감동된 지혜와 재능 있는 사람들로 이 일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 능력 나 잠잠히 믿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